또라이 소리 들을 수 있어. 화를 내면은 진짜 지구 끝까지 낼 수 있고요. 그 부분을 폭력적으로 표현할 수 있거든요. 정말 화가 났을 때는 차라리 싸돌아다니는 게 나아. 응, 그래 차라리 일하는 게 낫다고.
거네요, 이분은.
지금 계신 분하고도 조금 제가 볼 때는 쉽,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, 만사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오늘은 제가 인물을 한 명 가지고 왔습니다.
네.
우리 예전에 생활의 달인, 아유, 개그 콘서트의 달인 김병만 씨.
네. 음. 네.
김병만 씨가 지금 전처와 이혼 후 재혼을 하고 와이프를 이제 공개를 했는데, 조금 이 사람의 사주로 봤을 때 좀 어떤 것들 때문에 이렇게 인간관계가 힘들고 풍파가 있었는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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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은 외로운 사주예요. 외로운 사주고, 이분 정착하기 쉽지 않아요.
네. 정착하기 쉽지 않아요.
어, 어, 정착하기 쉽지 않습니다.
이번에도. 왜냐면 또 이제 재혼한 그 새로운 와이프가 전처를 만나기 전에 전 여자친구라고 하더라고요.
어, 음, 음, 어찌됐건 정착하기 쉽지 않습니다. 네.
사주 속에 이유가 있는 건가요?
제가 볼 때는 원래는 오십이 세에서 오십칠 세, 그러니까 만 오십오 세에 결혼을 하셨어야 돼요.
네. 아, 차라리 완전 늦게.
예, 완전히 만혼. 그러니까는 지금 계신 분하고도 조금 제가 볼 때는 쉽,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럼 사주 자체가 좀 일부종사 이렇게 이-
예, 쉽 힘들고 늦게 만혼 하셔야 되는 사주입니다. 사주 자체가.
음. 그런데 또 사람들이 정말 많이 이렇게 조금 이용을 하고 또 많이 당하고 하잖아요.
음, 마, 그게 아니 재주가 워낙 뛰어나요, 이분. 군대를 통솔하셔야 되는 분이야. 그러니까는, 그러니까 군대에 그 있잖아요. 그 뭐라고 해야 돼? 사단장?
네.
응, 사단장 같이 그 밑에 쫄병들 다 다스려야 되는 분이야. 재주가 많아서.
음.
그래서 자기가 모든 걸 감당해 하셔야 되는 분이야.
사주 자체가.
응, 응, 손재주도 막 뛰어나고 워낙에 그 장성, 장군이야. 그래서 강해요. 어. 너 아무리 어려워도 본인이 다 이겨내는 분이거든.
네.
그래서 어, 대신에 장수는 <laughs> 여자에 약하죠. 어, 그게 조금 단점이네.
음. 그럼 어떻게 보면 여자복 자체가 없는 건가요?
그러니까 올해는 지금 이 지금 이 지금 내년, 그러니까 올해 지금 음력 유월, 칠월, 팔월, 구월부터 이제는 그 자기 사는 집의 변동상 이동이 생길 수 있어요.
네.
어, 네.
오, 아, 좀 이동수가 들어가 있어요.
네, 지금 그래요. 그래서 자기 직업이나 그러니까 소속사가 옮겨질 수도 있고요.
예, 예.
어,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만약 방송국이면은 방송국이 조금 그 자리가 옮겨질 수도 있고, 그 저기 소속이라든가 만약에 저기 소속이 만약에 관청 소속이 아니고 만약에 무슨 문화진흥센터에 있다가 무슨 뭐 이렇게 사설기관으로 갈 수도 있고, 사설기관에 있다가 뭐 문화진흥센터에 갈 수도 있고, 뭐 그렇게. 음.
음, 아, 자리 자체가 아예 이동이 되는 거네요.
원래는 관운이 강하신 분이야.
네.
그래서 그 케이비에스, 케이비에스가, 예, 그러니까는 케이비에스가 공영방송이잖아요.
방송. 예.
그래서 원래 공영방송에 있으셔야 좋으신 분이네요.
맞습니다. 음,
어. 그 문화예술인 쪽에서 약간 국가 직, 있는 그런 쪽에 계셔야 좋아요.
네.
어.
그러면 사주로 봤을 때 조금 이런 사주는 어떤 직장으로 풀어나갔으면 오히려 더 좋았던가요?
네. 원래는 장인이라고 그러잖아. 장인.
네.
그, 그 생각이 나네, 진짜.
음.
응, 장인.
장인.
응.
어떤 한 분야에.
운동을 했어도 국가대표 됐을 거예요, 아마.
어, 그래요?
어, 국가대표 출신.
정말 뭘 했어도 하나는 이뤘을 그런.
어, 어, 마라톤을 했어도 뭐 국가대표였을 거고요.
오.
만약에 역도를 했어도 국가대표 됐을 거예요. 어.
왜냐면 예전에 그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정말 말 그대로 달인이었잖아요.
음, 음, 달인인 게 문제가 아니라 그런 분이야. 만약에 군대에 갔어도 장성, 장군, 장군입니다.
음. 그래서 군대, 장군, 또 많은 사람 이끌어야 되고.
어, 장성, 장군 별다를 사람이에요, 이분. 공부했으면 자- 별 달았을 거예요.
근데 그만큼 세기 때문에 더 많이 부딪히는 것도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원래는 영웅 호걸한테는 여인이 두세 명 붙는다 해요. 그- 그런 사주야. 음.
아.
그래서 파란만장해. 그래서 일부 종사 못한다고 나와요. 너무 슬퍼하지 않길 바래요. 그래서 본인이 재물 형성은 많이 해요. 그 주변에 많이 퍼주는 형국이 약간은 한 소대를 먹여 살려야 되는겨. 그러니까 어, 억울해하지 말길 바래.
어.
응? 그렇다고 일이 끊기진 않아, 이분. 어디 가도 먹고 살아.
아, 그래요? 그럼 조금 앞으로 봤을 때 운기 자체는 어떤가요?
그러니까 운기가 나쁘지 않아. 돈은 계속 들어와요. 대신에 심리적인 게 힘든 거지.
저는 예.
외로워, 외로워.
음.
뭘 해도 외로워요.
마음 한켠에 계속 외로움 자체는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승부욕이 강해서 승부할 만한 게 없으면, 그죠?
네.
어, 그게 조금 힘들 수 있다.
음. 아, 그럼 정말 좀 김병만 씨 같은 경우는 네, 또 목표가 계속 있어야겠네요.
도전을 많이 해야 돼. 예, 그러니까 막 진급을 계속 해야 되는 거야.
어.
근데 진급할 일이 없으면 심심할 수 있어요.
네. 그럼 거기서 이제 정말 좀 우울감도 오고.
응, 응, 응.
음.
그리고 약간 정에 이끌리는 게 많아, 이 사람. 그래서 사연 많은 사람 좋아할 수 있어.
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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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또, 또 그런 또 약한, 약한 또 부분이 있었던 거네요.
일반 여자 만나기 쉽지 않아요, 이분.
근데 또 그런, 그런 면 때문에 그럼 정말 좀 이용도 많이 당하고 더 속, 알면서도 속아주는 건가요?
음, 그렇지. 속아주는 게 더 많은 거지. 그냥 묻어가려고 하는 게 많아, 이분.
음.
그리고 이분도 욱하는 성질이 있어서 가끔은 알 수 없이 화를 낼 수 있는 분입니다.
그럼, 예. 또 마음한테 또 장, 정말 장.
아,
그렇지만 하반기 또 이제 방송을 좀 나오고 있는데 그럼 하반기에 딱 이것만큼은 조심해라 하는 게 있을까요?
음, 제가 볼 때는 화가 나면은 대면하는 것보다는 그, 그 순간을 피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
아,
음. 좀 생각 정리하고 감정 조절하고.
어, 왜냐하면 이분이 어, 그 화를 순간 화를 못 참아서 그 그거에 책 잡힐 수 있어요.
예. 예.
또라이 소리 들을 수 있어. 화를 내면은 진짜 지구 끝까지 낼 수 있고요. 그 화가 되게 논리적으로 낼 수 있거든요. 이분 되게 똑똑해요.
예.
그래서 그 부분을 여자가 질려할 수 있고요. 그 부분을 폭력적으로 표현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책 잡힐 수 있으니까 정말 화가 났을 때는 차라리 싸돌아다니는 게 나아.
음. 정말 감정 정리하고 오고.
응, 응, 응.
저 한 번 화나면 불같은 성격인 거네요, 이분도.
응, 그래 차라리 일하는 게 낫다고.
이렇게 화, 화낼 시간도 없을 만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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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일하는 게 나아.
일에 미쳐 사는 게 이 사람 팔자에 좋아. 신상에 좋고. 어, 차라리 그 시간에 일에 돈 벌어 그냥. 난 그게 나을 것 같아. 돈은 타고났어. 이 사람은 자기가 노력해 돈 버는 자수성가형이에요. 음. 하여튼 그러네요. 그래서 여인에 대한 탐만 안 한다면 그러니까 인생이 고달프지 않아요.
네.
그 외롭다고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. 본인 능력을 펼치는 거를 사랑이라 생각하길 바래요.
어.
옆에 있어주는 걸 고마워해야지 어, 자기를 바라봐주길 바라지 않길 바래요.